안녕하세요 여러분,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게임 이야기는요, 닌텐도 스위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저는 닌텐도 스위치 처음 등장할 때 일본에서 구매한 후 아직까지 잘 쓰고 있는데요. 출시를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찾아보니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이더라고요. 와, 정말 오래되긴 했다. 어쩐지 요즘 특정 게임들만 하면 더 렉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이건 뭐 느낌적인 느낌이지만 서도요. 닌텐도의 전세대 콘솔인 닌텐도 위가 하드웨어 스펙 업그레이드를 한 위유를 내놓은 전례가 있기 때문에 많은 닌텐도 스위치 이용자들이 닌텐도 스위치도 프로 버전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그랬고요. 사실 닌텐도가 콘솔 하드웨어 성능으로 승부를 거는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의 낮은 사양에 대해서는 뭐 큰 불만이 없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출시했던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쓰리라든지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이라든지 오픈 월드 게임들을 쾌적하게 구동하는 데에는 점점 무리가 가는 것도 기정사실입니다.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닌텐도 스위치 프로를 기다리고 있던 와중 이천이십일 년 닌텐도 스위치의 새로운 버전 모델 출시가 발표됩니다. 이때 많은 분들이 엄청 설레었죠. 그런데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. 발표된 새로운 버전의 닌텐도 스위치는 하드웨어 스펙 업그레이드 버전이 아닌 디스플레이 업그레이드 버전이었습니다. 얇아진 베젤과 더 커진 오엘이디 화면, 유선 이더넷 포트와 개선된 스탠드 성능 등 눈으로 보는 비주얼은 좋아졌지만 정작 성능적 개선은 없는 버전이었기에 성능 향상 버전을 뜻하는 프로 버전이라고 보기엔 힘든 버전이었습니다. 오엘이디 버전의 등장은 곧 닌텐도 스위치 프로 버전은 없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도 되었지만, 그래도 팬들 마음이라는 게 혹시? 혹시 나오나? 라는 마음을 아직도 가지고 계신 것도 사실입니다. 사실 제가 그래요. 그런데 최근 레딧에서 디지털 파운더리 존 리네만의 한 글에 의하면 닌텐도 스위치의 중간 세대 업그레이드 버전이 계획은 있었지만 중간에 취소되었다 라는 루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어디까지나 닌텐도의 공식 입장은 아니지만 이미 오엘이디 버전을 출시하였고 또 이천이십삼 년이 닌텐도 스위치를 출시한 지 칠 년 차 되는 해라는 걸 보았을 때 닌텐도 스위치 프로 버전은 없을 것이다 라는 여러 주장들이 기정사실화가 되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다른 업체의 콘솔 세대 교체 시기가 육 년에서 칠 년 정도인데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삼 년은 닌텐도 스위치가 출시한 연도 횟수 칠 년 차입니다. 아마도 닌텐도가 다음에 내놓는 콘솔 기기는 닌텐도 스위치보다 한 단계 앞선 차세대 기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. 닌텐도가 스위치 프로 버전을 내줄 만도 한데 대체 왜 안 내주는 것일까? 이건 사실 이유가 분명합니다. 닌텐도 스위치가요, 너무 잘 팔려요.
정말 닌텐도 스위치 누적 판매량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일억 삼백오십사만 대가 판매되었다는 기사가 올라왔죠. 경쟁사라고 볼 수 있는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는 이천이십이 년 중반기 기사 기준 누적 판매 이천오백만 대를 넘겼다는 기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출시 연도와 판매 기간의 차이가 분명하지만 그것을 감안하더라도 소프트웨어 판매 숫자를 보더라도 닌텐도 진영이 훨씬 앞섭니다. 마리오, 젤다, 포켓몬 같은 hard carry first party 게임들이 여전히 건재하고 동물의 숲 같은 깜짝 히트작도 존재했었기에 닌텐도 스위치의 인기가 식을 줄을 몰랐던 거죠. 워낙 잘 팔리는 닌텐도 스위치이기 때문에 프로 버전의 출시 필요성을 별로 못 느끼는 겁니다. 계속 꾸준하게 잘 팔렸으니깐요. 사실 반대로 생각하면 프로 버전이 나왔어도 엄청 잘 팔렸을 것 같기는 한데 아마 차세대 기종 개발에 좀 더 리소스를 내부적으로 투입하는 것 같아요. 뭐 이건 어디까지나 제 추측입니다. 어쨌든 닌텐도 스위치의 프로 버전 출시가 거의 불투명해졌기 때문에 차세대 닌텐도 콘솔이 나오기 전까지는 구닥다리 현재 버전을 계속 써야 할 것 같습니다. 당장 출시 예정인 야숨투나 호그와트 레거시 같은 고사양이 필요한 게임들이 조금 걱정이 되는군요. 그래도 닌텐도의 퍼스트 파티 게임들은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검증된 재미의 게임들이니 즐겁게 기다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 닌텐도의 차세대 콘솔 깜짝 발표를 기대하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욱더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!